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화과를 전정으로 왔습니다. 무화과 나무 가지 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오늘 찍어보려고 합니다. 무화과 가지는 되게 <clears throat> 자를 때요, 언제나 한 눈으로 두세 마디 정도 남겨놓고 이 정도를 자릅니다. 그리고 이 세 가지가 자라서 그 해에 열매를 새로 맺기 때문에 이 나무를 이대로 두면 안 되고요. 모든 무화과 나무 가지는 이렇게 두세 마디를 남겨놓고 쳐줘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순이 나면 이 중에서 좋은 거 세 개 중에서 하나만을 길러야 합니다. 그러면 그 나무가 다시 이렇게 1m 이상씩 이렇게 자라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마디마디마다 무화과가 열리게 됩니다. 이 가지가 좋다고 해서 놔둔다고 해서 이 가지에서 열매가 열리지 않습니다. 그것은 봄무화과라고 하는데요. 봄무화과는 몇 개 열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게 지금 자르면 8월 초에 수확을 하게 되는데요. 모든 무화과 나무는 이렇게 가지를 전정을 해줘야 합니다. 가지를 이렇게 자른 모습인데요. 가지를 자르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 이렇게 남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 세 군데 중에서 하나를 키워서 이렇게 자라게 만드는 겁니다. 모든 무화과 가지는 이렇게 잘라줘야 됩니다. 다 잘라줘야 합니다. 이렇게 전정이 완성된 무화과 나무 가지입니다. 이렇게 잘라줍니다.